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저는 매드햄스 총괄 디자이너를 맡았습니다.
저는 매드햄스에서 프로그램 쪽을 개발했습니다.
그냥 프로그래머예요?
네.
천재 프로그래머. <laughs> 천재.
오늘 드디어 런칭일이잖아요.
와,
분명 십오 일 가능하냐고 <laughs> 요번
어, 저희 쪽은 가능했어요.
가능, 네.
어떻게든, 어떻게든
가능은 했어요.
가능했었고, 그 다른 이슈로 인해서 어쩔 수 없이 미루게 됐네요.
하지만 어른들의 사정으로 인해 <laughs> 등록 과정에서 이제 조금 더 철저하게 준비를 해야 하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이거는 저희 사정뿐만 아니라 이제 여러 사정이 겹치다 보니까 그래도 해봤자 좀 그렇게 많이 미뤄진 게 아니니까 그래도 가까운 시일 내에 곧 매드햄스를 만나볼 수 있을 거로 생각이 돼요. <laughs> 뭐 저는 오히려 속이 더 편해요.
저도 편해요.
정말 십오 일이었으면은 크런치 모드 아니었을까요, 저희?
매드햄스를 모르는 사람에게 소개를 한다면
약간 캐주얼하면서 사람들이 쉽게 입문할 수 있는 게임을 만들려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스도쿠가 보이게 되었고, 그 스도쿠를 그냥 다른 일반적인 숫자로 하는 것보다 조금 이미지화 시켜서 조금 더 색다르게 만들고 싶었고, 조금 귀엽게 만들고 싶어서 시작을 하게 되었어요. 그렇게.
고난과 역경이 있으셨나요?
고난과 역경.
이걸 하면서 고난과 역경을 말씀하신가요? 어, 이 프로젝트 하면서 저 같은 경우에는 수정사항이 들어오면은 제가 고치고 추가하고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는데, 그 수정사항이 A에서 B로 바뀌어요. 그럼 다시 B로 수정을 하죠. 근데 다시 A로 가요. <laughs> 네.
<clears throat>
건물을 삼 센티미터 옮겨달래 해서 옮겨줬더니 다시 원위치 시키라는.
음, 네. 롤백 시켜서 한 것도 있고, 어떻게 좀 번복했던 부분들도 있어서, 네.
뭐 그 중에 일부는 제가 좀, 예, 한몫했죠. <laughs> 저는 고난과 역경이라 하면은 뭐 일부터 십까지 다 고난과 역경이라고는 말하고 싶지만, 근데 뭐 하나를 창작물을 만든다는 게 그런 거니까요. 그래서 그런 프로세스적인 어려움도 있고, 그리고 기획 같은 것도 제가 이제 해야 하다 보니까 이거를 이렇게 해도 되나 싶, 싶기도 하고, 그러니까 처음 하는 거에 대한 불안감이 이제 전부 고난과 역경이 돼버린 셈이죠.
어,
그래도 이렇게 제가 생각한 대로 그 결과물을 프로그래머님이 잘 정말 구현을 잘 해주셔서 저는 만족도가 높아요.
되게 이미지를 많이 바꾸셨잖아요.
음.
<laughs>
죄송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완성도를 위한 어쩔 수 없는 작업인 것으로. 근데 어차피 이미지 변경하는 거는 제가 commit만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음, 음, 네, 그쵸.
그쵸 뭐.
만족도가 높으시대요.
네.
<laughs>
제가 불만족스러운 거? 불만족스러운 거?
별로 만족하시지 않는 걸로 하고 넘어갈까요?
<laughs> 아, 네. 아, 지금, 생, 지금 생각이 나는 게 없어가지고, 당장.
아니 근데 개발자는 딱 이렇게 마음에 드는 코드나 마음에 안 드는 코드 그런 게 딱히 없잖아, 없지 않나요? 그냥 네, 기능만 구현하면 되는 거니까 개발자 입장에서는.
어, 네, 다 무난무난했어요. 네. 네.
예, 천재의 클래스가 이런 거죠.
일단 구글 스토어에 올린 건 제가 처음 올린 거라서 주로 쓰리디 하다가 지금 투디 하니까 조금 어색했던 부분도 있고 해서 좀 미흡했던 부분들도 많았던 것 같아요. 저는 제가 만들 때는.
디자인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들었던 부분이나 불만족스러웠던 부분 같은 것들이 있나요?
디자인 중에 일단 제일 마음에 들었던 거는 그냥 각 스테이지마다 오브젝트들? 그, 네, 오브젝트들 작업하는 게 제일 즐거웠어요. 스킨이랑. 네. 그리고 제일 불만족스러웠던 건 아무래도 이런 배경 쪽인데, 이제 픽셀 작업을 처음 해보니까 또 게임도 처음 만드니까 그 해상도를 어떻게 맞춰야 되는지 몰라서 이제 그 부분에서 되게 많은 난항을 겪었죠. 이제 나는 이렇게 하고 싶은데 아무리 작업을 해도 이러 그 내가 원하는 결과물이 안 나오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아쉽긴 했어요. 시간이 더 많았으면은 조금 더 결과물이 좋게 나왔을 텐데 그런 후회도 있고.
만약에 처음 게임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게임을 만드시는 분들이 있다면 해주고 싶은 조언 같은 게 있으실까요?
제가 글쎄요, 제가 보기엔 새싹이 새싹한테 조언하는 거랑 똑같지 않을까요?
음, 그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도.
그래도 하나는, 하나를 만들어 보셨잖아요.
저라면은 꼭 기획이랑 스토리 설정 같은 거 탄탄하게 잡고 들어가는 게 제작할 때에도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해요.
굳이 말하는 것보다 한번 시작해보세요. 그럼 다 알 것 같아요.
<laughs> 예, 천재다운 조언.
아니요, 시작해보면 알아요. 이거, 어, 다음에 만들 때 더 잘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매드햄스를 어떤 사람들에게 추천하고 싶으신지.
응?
정말 이쁜 그림체를 좋아하시는 분. <laughs> 네, 그냥 아기자기한 거, 그런 디자인을 좋아하시는 분? 저는 음, 프로그래머지만 디자인이 제일 예쁘다고 생각해요, 저는. 그.
아, 칭찬을 또 이렇게 받아버렸으니 또.
네.
<laughs> 어, 저는 일단 스도쿠를, 그러니까 스도쿠를 주로 플레이하던 분들한테는 좀 난이도가 많이 쉬울 수 있어요. 그렇다고 또 완전 처음 하시는 분들한테는 그런 스도쿠 방식이 익숙하지 않을 수 있고, 그래서 저는 일단 제 개인적으로는 그 타겟층을 햄스터 키우는 사람으로 설정을 했습니다. 이제 햄스터 키우는 사람 중에 스도쿠를 몇 번 해봤다 그러면은 아주 그런 분들에게 굉장히 추천을 드리고 싶고,
너무 희박한 거 아닐까요?
에이, 우리나라 국민이 몇 명, 네.
생각보다 많아요.
햄스터를 키우는 사람 많겠죠. 그중에 스도쿠를 좋아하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그래도 한 번도 안 해본 사람은 없지 않을까요? 햄스터를 키우는데? 스도쿠로 하는 거랑 햄스터랑 키우는 건 완전히 별개니까.
저 스도쿠 이번에 처음 했어요.
저도 해요. <laughs> 도트 그래픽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한번 보고 아, 여기는 이렇게 도트를 그렸구나 이렇게 봐줘도 저는 굉장히 기쁠 것 같고, 그냥 긍정적인 평가를 내줘도 저는 그 자체로 기쁠 것 같네요. 네, 우리 천재 프로그래머님이 힘을 내주셨는데 칭찬을 받아야죠.
음, 여담인데 그 이미지가 예쁘잖아요. 예, 예, 이쁘죠?
예. 네.
이모티콘으로 내는 건 어때요?
이모티콘으로? 아, 네. 그 수익이 전부 제 쪽으로만 들어온다면 저는 내 의향이 있습니다. <laughs> 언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곧 햄스터가 여러분을 찾아갈 겁니다.
와.
힘들다.